안녕하세요, 이기 학생 여러분. 저는 어, 일기 학생 이도윤이라고 하고요. 지금 발도스타 State University에 들어와서 지금 이 학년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. 어, 궁금하신 점 많으실 것 같은데 어, 여기는 한국보다 못한 점도 있지만 뭐 인터넷이들한, 아, 인터넷이라든가 아니면 뭐 놀이 문화 <laughs> 이런 것 어, 좀 어, 불만족스러운 점도 많겠지만 여기는 뭐 그만큼 또 즐길 수 있는 곳도 많이 있고요. 어, 좀 더 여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약간 여기가 시골이에요. 그래서 어, 자연하고 가까이 있으면서 애들하고 운동장에서 뛰어논다거나 아니면 뭐 음악을 듣는다거나 좀 더 그런 건전한 쪽으로 즐기실 기회가 많으실 것 같고요. 어, 지금 토플 따신 분도 있으시고 지금 아직까지 예, 점수가 아직 좀 부족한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열심히 하시면 언젠가 다 보답 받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저도 토플 점수가 넘어서 이곳에 왔지만 아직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교수님 말씀을 듣는다거나 어, 애들하고 대화하는데 어, 문제를, 문제가 조금 있어서 조금 더 열심히 하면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조금 드네요. 어, 다시 그때로 <laughs> 돌아가면 또 열심히 할지 모르겠지만 어, 모두 열심히 해서 저나 여러분이나 좋은 결과 내서 꼭 훌륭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예, 노력해 보아요. <laughs> 예, 그러면 딱히 더 말씀드릴 건 없고 어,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